멕시코 전통 음식인 브리또와 우리나라 고유 음식인 김치가 만나서 신개념 웰빙 음식이 탄생했습니다. 아직도 숟가락으로 식사하세요. 간편하면서도 영양 만점인 음식을 지금부터 주목해보세요.
식사를 거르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간편하면서도 영양까지 챙길 수 있는 간편식을 선호하고 있다. 이에 따라 식품업계에서는 발빠르게 식사 대용식을 내놓으며 시간에 쫓기는 현대인들의 굶주린 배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 멕시코 전통 음식인 브리또를 우리의 김치와 결합하여 만든 신개념 메뉴를 현장 탐방 오늘에서 지금 함께 만나보자.
네, 안녕하세요. 요즘같이 바쁜 현대인들에게 간편하면서도 영양은 챙길 수 있는 음식을 제공하는 회사라고 들었는데요. 어떤 회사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회사는 건강, 영양, 웰빙으로 적합한 김치를 이용한 패스트푸드 회사입니다. 철저한 품질 관리로 신선함을 그대로 간직한 제품을 제조, 유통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엄격하게 제조, 생산 원칙을 준수하고 있으며 올바른 유통을 통해 제품의 신선함을 고객에게 전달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는 김치를 이용한 김치 브리또는 현대인의 건강을 책임질 이 업체 주력 상품이다.
밀가루나 옥수수 가루를 반죽해서 팬에 구워 먹는 멕시코 전통 음식 그 또띠아에 저희 김치하고 볶음밥을 넣어 만든 음식인데요. 또띠아와 김치의 조합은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충분한 호기심과 미각을 자극시킬 수 있는 퓨전 음식이기도 해요. 그래서 김치는 뭐 예나 지금이나 우리나라 사람의 그 식생활에서 꼭 빼놓을 수 없는 식품이지만 사실 그 특유의 향과 맛이 강해서 다른 음식과 어울리기 힘든 부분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본사의 특화된 기술로 김치의 그 특유의 향을 없애 개발한 김치 브리또는 시중에 뭐 판매되고 있는 타 브리또에 비해서 맛과 영양은 뛰어나고요. 그리고 또 저칼로리 음식이기도 합니다.
이 업체의 메뉴 중 고객들에게 가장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은 바로 김치 치즈 브리또.
고객들 중에 가장 많이 찾는 메뉴가 바로 김치 치즈 브리또입니다. 저희 김치 치즈 브리또의 특징은 저희 김치와 토핑이 절묘하게 믹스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여성분들이 치즈를 많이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치즈의 담백한 맛을 살려서 저희 김치 치즈 브리또를 탄생하게 되어 있는데요. 여성분들이 많이 찾습니다.
최근 들어 프랜차이즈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다른 업계와 비교해 어떠한 차별점이 있을까?
저희 회사는 김치 브리또 소스 맛의 차별화와 패스트푸드 창업의 블루오션 아이템으로 고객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소자본과 소형 점포로 손쉽게 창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김치 브리또 완제품을 본사에서 배송하기 때문에 간단히 조리만 하면 매장마다 동일한 맛을 소비자에게 제공할 수 있는 1인 1점포 시스템입니다.
뛰어난 맛과 착한 가격으로 반응이 뜨거운데 직접 창업을 해본 창업주를 만나보았다.
김치 브리또라는 메뉴 자체의 특색이 있으면서 주위 매장들과 차별화를 두기에 적합하다고 판단되었습니다. 그래서 소자본으로 충분히 창업이 가능되었고 무엇보다 본사 지원 방식의 신뢰감이 높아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고객의 건강을 위해 신선한 제품을 공급하고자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다.
저희 본사에서 사용하는 아이스팩은 36시간 동안 냉기를 유지시켜 주기 때문에 포장의 산소를 제거하여 식품 변질의 원인을 제거함으로써 미생물 번식과 산화 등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곳을 방문해본 고객들은 어떠한 반응일까?
햄버거는 먹을 때 많이 흘리면서 먹잖아요. 이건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다 먹어봤는데 뭐 매운 브리또도 있고 안 매운 브리또도 있는데 저는 다 맛있었던 것 같아요.
건강, 영양, 웰빙 3요소를 이루며 한국형 패스트푸드의 세계화를 목표로 오늘도 열심히 땀 흘리는 이 기업의 대표님께 앞으로의 계획을 들어보았다.
현재 군 납품과 해외 수출 등을 추진하고 있으며 끝없는 개발 노력으로 인정받는 기업이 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항상 좋은 품질, 높은 역량, 앞선 생각으로 인류 식생활의 변화에 이바지하기 위해 맡은 바 최선을 다하며 건실한 경영활동을 통해 시대의 흐름과 고객의 요구에 빠르게 대응할 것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패스트푸드 브랜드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